말을 멈춘 여우는 한참 동안 어린 왕자를 바라보다가 다시 말했다. 부탁이니 날 길들여 줄래? 나도 그러고 싶어. 하지만 시간이 별로 없는걸? 난 친구들을 찾아야만 하고 알아야 할 것들이 있으니까. 어린 왕자가 대답했다. 누구든 자신이 길들이는 것 외에는 알 수 없는 거야. 사람들은 이제 무얼 알아갈 시간도 없이 살지. 그들은 상점에서 다 만들어진 걸 사니까. 하지만 친구를 파는 상점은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제 친구가 없는 거야. 친구를 원한다면 날 길들이면 돼. 내가 어떻게 하면 돼? 어린 왕자가 물었다. 인내심을 가져야 해. 우선 나한테 좀 멀리 떨어져서 아까처럼 풀밭에 앉아 있어. 내가 곁눈질로 널 볼 테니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말이란 오해의 씨앗이니까. 하지만 매일 조금씩 더 가까이 내 쪽으로 다가와 앉아야 해. 그 다음 날 어린 왕자는 다시 여우를 찾아갔다. 여우가 말했다. 항상 같은 시간에 오는 게 더 좋은데. 예를 들어 네가 오후 네 시에 온다면 세 시부터 벌써 난 행복해질 거야. 시간이 갈수록 난 더 행복해질 거야. 네 시가 되면 흥분해서 안절부절 못하고 걱정을 하게 될 거야. 난 행복의 진실을 점점 알게 될 거야. 하지만 네가 아무 때나 온다면 난 몇 시에 마음을 준비해야 할지 알 수가 없을 거야. 의식이 필요하다고. 의식이 뭔데? 그것도 많이 잊혀버린 것이지. 그건 어떤 날을 다른 날들과 다르게 만들고 어떤 시간을 다른 시간들하고 다르게 만드는 거야. 예를 들면 사냥꾼에게도 의식이 있지. 그들은 목요일에 마을 아가씨들하고 춤을 추곤 해. 그러니 목요일은 흥겨운 날이지. 난 그럼 포도밭까지 산책을 나가고 사냥꾼들이 아무 때나 춤을 춘다면 매일매일이 같은 날이 되어버리지. 난 휴가라는 게 없을 거고.